네.
여성 A핑크죠?
디지털 여성 걸그룹입니다. Apink는 최근 No No No로 각종 음원 차트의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일부 멤버들의 연기 활동으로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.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우리 Apink 여러분들 수상 소감 자리로 함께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.
네, 팀 이름은 Apink인데 오늘은 파란색 블루 드레스를 입고 오셨어요.
네, 네,
잘 어울리네요. 예뻐요.
에이블루 축하합니다.
네, 저희 Apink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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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초청해 주신 선배님, 그리고 저희를 위해서 항상 고생하시는 모든 스태프분들과 우리 매니저 오빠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항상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 우리 팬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그리고 저희 6명의 부모님, 그리고 우리 멤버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 앞으로 더 좋은 무대 보여드리는 Apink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, 사랑해요.
네, Apink 여러분 축하하고요. 네, 축하 무대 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<laughs>
자, 잠시 후면 여러분이 또 좋아하신 무대를 선보이실 테니까요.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
여러분.